우리나라 사람들은 남자가 쌍꺼풀 높게 있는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. 그러니까 막 거부감도 있고 좀 느끼하다고 생각하는 경우도 많아서 남자들의 경우는 최대한 자연스럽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그래서 쌍꺼풀을 만들 때 여자처럼 밖으로 보이는 게 아니고 최대한 속쌍꺼풀로 낮게 잡아주는 게 중요하고, 눈매 교정을 같이 하게 되면 쌍꺼풀도 낮추면서 훨씬 또렷한 느낌을 줄 수 있어서 눈매 교정을 같이 하는 것이 결과적으로는 훨씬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수술 방법은 거의 동일합니다. 수술 이름도 눈매교정 쌍꺼풀 방법도 거의 동일하고요. 단 수술 후에 나오는 그 쌍꺼풀의 모양, 결과는 남자 여자가 완전히 달라야 됩니다. 여자 같은 경우는 대부분 쌍꺼풀이 좀 보이게 원하는 경우가 많고, 남자는 최대한 자연스럽게 속쌍꺼풀 정도로 하는 걸 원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남자와 여자는 완전 다른 모양으로 해야 되는 것이죠. 쌍꺼풀 상담을 하다 보면 눈 뜨는 힘이 약한 경우가 꽤 많이 있어요. 그런 경우에 그냥 쌍꺼풀 수술을 하면 자칫 굉장히 어색한 눈매가 될 수가 있습니다. 쌍꺼풀이 굉장히 높아 보인다든지, 아니면 수술한 지 정말 한참 지났는데 수술한 지 얼마 안 돼 보이는 그런 어색한 눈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대부분은 쌍꺼풀 수술만으로도 가능하겠지만 눈매 교정이 필요한 경우, 그러니까 눈 뜨는 힘이 어느 정도 이상 약하다 그러면 눈매 교정을 반드시 같이 해주는 게 오히려 더 자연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오늘은 눈매 교정과 눈성형, 쌍꺼풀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. 다른 궁금하거나 이제 물어보고 싶으신 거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. 다음 동영상 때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